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설교 제목 시작. 이게 약간 뉘앙스가 어떠냐면, 야, 말을 해, 말을! 이런 느낌이거든. 이렇게 좀 감정 실어서 한번 읽어보자. 시작. 말을 해, 말을! 옆에 친구한테 한번 해봐. 시작. 말을 해, 말을! 말도 안 하고 말이야. 하면서. 여러분 이럴 때 있지 않아요? 말도 안 해놓고 혼자 삐지고 혼자 막 기분 나쁘다 그러고 이런 친구들 있어 없어? 그럴 때 무슨 말 하고 싶어 여러분들은? 말을 해, 말을. 자, 한번 넘겨주세요. 혹시 이분 누군지 아세요? 네, 이부진. 그 삼성가, 그쵸? 삼성가의 이제 딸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부진 아들인가 봐요. 그러면은 이제 회장님 손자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최고 재벌의 손자잖아. 그치? 근데 이 손자도 여기 지금 어디 마트냐면 이마트거든? 그 이마트 가가지고 지금 생떼 부리고 있는 거야. 엄마 나 저거 사줘, 신발 사줘, 로봇 사줘, 뭐 사줘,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재벌집 손자도 저런다. 그치? 여러분들만 그러는 게 아니고 재벌집 손자도 지금 저러고 있어. 저 아이가 지금 뭐 사달라 그럴까 지금? 여러분 제목이 그러더라고요. 사진 제목이 엄마 나 이마트 사줘. <laughs> 재벌 클래스가 참 재밌어요. 예. 여러분들 어렸을 때나 뭐 지금도 그러지 않아요? 엄마 나 스마트폰 사줘, 나 아이폰 사줘, 아이폰 뭐 이러지 않아요? 안 그래요? 알아서 사주세요. 뭐 아이폰을 사달라든지, 갤럭시 워치를 사든지, 뭐 아니면 뭐 요새 그 뭐죠? 아이팟? 아이팟을 사달라든지 막 이렇게 가끔 생떼 부릴 때가 있잖아요. 그쵸? 저기 웃는 친구들 보니까는 <laughs> 많이 생떼 부리나 본데, 그런데 부모님한테 뭐 사달라 사달라 얘기도 안 해놓고 혼자 삐지는 자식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부모님이 억울할까 안 억울할까? 엄청 억울할 것 같아. 막 부모님한테 엄마 나 이것 좀 사주세요, 이것 좀 해주세요 이러지도 않아놓고는 와, 우리 부모님은 이런 것도 안 해줘 이러면서 혼자 삐지는 그 자식이 있다면 여러분이 부모라면 어떤 마음이 들까? 얘는 왜 말도 안 하고 이렇게 삐질까? 이러지 않을까? 그치? 다음 한번 넘겨주세요. 자, 이건 부모 자식 관계고 여인 관계로 한번 가봅시다. 이 여자가 뭐라 그래요 지금? 밑에 그래? 어? 뭐라 그래 지금? 남자친구한테. 오빠, 그걸 꼭 말로 해야 돼? 오빠 내 맘 몰라? 나중에 예성아, 예성이 재밌을까 모르겠네. 예성아, 너 나중에 대학교 가면 여자친구 사귈 거야?
못 사귈 것 같습니다.
아 그래, 그럼 넘어가자. <laughs> 성웅이 왠지 너 대학교 가면 여자친구 사귈 거야?
사겨요.
아, 왜 이렇게 다 재미없어. 아, 너 사귈 거야? 확실히? 모르겠어. 아, 나 여자친구 사귈 거야. 손 좀 들어봐. 좀 까진 애 없어? 재혁아, 너 일로 와봐. 재혁이. 재혁아, 너 대학교 가면 여자친구 사귈 거야, 안 사귈 거야?
이미
이미 있어. 아니, 그러니까 대학교 가면 사귈 거냐고.
사귈 거예요.
사귈 거지. 그렇지. 근데 여자친구가 맨날 재혁이한테 오빠 내 맘 몰라? 오늘 스파게티 먹을지 돈가스 먹을지 오빠 내 맘 몰라! 맨날 이래. 그럼 너 뭐라 얘기할 거야, 여자친구한테?
아, 둘 다 사줘야죠.
이거 정답 맞아요? 둘 다 사줘요? 그래요. 재혁이 잘 넘어갔어. <laughs> 목사님은 20대 때 그 서울 깍쟁이 자매님들이 주로 저러시더라고요. 갖고 오빠 내가 오늘 어디 가고 싶은지 몰라? 나 모르지 당연히. 내가 하나님이야 뭐야. 나 모르죠. 안 그래요 권사님? 여러분 근데 우리 자매님들 잘 들으세요. 20대 때는 통해. 근데 30대 넘어서 이러고 있잖아? 노처녀로 굶어 죽기 딱 십상입니다. <laughs> 결혼 못합니다 진짜. 왜냐 남자들이 30대 되면은요 다 귀찮아져요. 예, 다 귀찮아져요. 자, 오빠 내 맘 몰라? 말을 해야죠, 말을. 그쵸? 예, 다음 넘겨주세요. 예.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요 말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간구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한테? 하나님한테, 예수님한테. 하나님한테 예수님한테 간구한 사람들은 어떠한 결과가 일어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마태복음 20장 29절에 보니까요, 30절에 보니까 맹인 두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막 그 두 사람이요, 소리를 계속 질러요. 다윗의 자손 예수야, 우리를 고쳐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34절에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곧 보게 돼요. 이 역사가 일어나요. 눈을 떠지는 에바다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간구를 하니까. 다음 넘겨주세요. 자, 마태복음 15장에 보니까 가나안 여인이 있었어요. 이 여인이 뭐라 그래요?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려. 흉악한 귀신이 들려가지고 내가 어떻게 감당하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 고쳐주세요 했더니 예수님이 오케이 고쳐줄게가 아니고 뭐라 그러냐면은 나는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는다. 이렇게 거절을 단칼에 했어요. 또 이 말이 여러분 상처될까 안 될까? 상처되겠지. 헉? 내가 무슨 개야?
그런데 이 여인은 여기서 굴하지 않고 한 번 더 한 발자국 더 나가서 뭐라 그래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면서 한 번 더 예수님을 잡았어요. 간구했어요. 예수님, 우리 딸을 고쳐주세요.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28절에 보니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해서 그의 딸이 어떻게 돼요? 나으니라. 여러분 보십시오. 성경에서는요, 하나님께 간구할 때, 예수님께 간구할 때 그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간구를 하지 않으면 역사가 일어날까요? 일어나지 않을까요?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원리가 너무나도 쉬워요. 그런데 오늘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기도를 하지 않냐 이거예요. 이 원리가 너무나도 단순 명확한데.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간구할 때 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인데 기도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목사님, 저 힘들어요. 목사님, 저 가정의 문제 때문에 힘들어요. 학업의 문제 때문에 힘들어요. 친구의 문제 때문에 힘들어요. 힘들다 해놓고 기도를 왜 안 할까? 진짜 안 힘들어서 그럴까? 아니, 여러분들 힘들어. 힘든데 기도의 능력을, 기도의 그런 간증의 그런 역사들을 많이 못 누려서 그러는 거예요. 저는 오늘 축복합니다. 우리 고등부 안에서 이런 기도로서 간구할 때 얻게 되는 놀라운 간증들의 주인공들이 이 자리 가운데 우죽서처럼 일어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네, 다음 한번 넘겨주세요. 자, 그런데 이런 친구도 있어요. 목사님, 저는 기도를 하는데요, 제 기도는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한번 손 한번 들어봐. 네, 아니 솔직하게 들어봐. 우리 민영이, 그래. 저기 뒤에 우리 작은 친구들. 솔직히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신 것 같아요. 자, 그럼 내려봐. 그러면 나는 기도할 때마다 잘 들어주세요. 한번 손 들어봐. 아무것도 아닌 친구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 목사님, 솔직히 말해서요, 제가 기도하는데요, 하나님께서요 80% 이상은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솔직히 들어주세요. 네, 오케이. 자, 내 목사님도 10대 때, 20대 때 정말 그런 고민들이 많았어요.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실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요. 자, 첫 번째 이유가 뭐예요? 자, 우리 4장 2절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얻지 못함은 뭐하기 때문에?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아니, 기도를 안 하는데, 말을 안 하는데 하나님께. 맞잖아. 가만히 입 벌리고 감 떨어지길 바라고 있는 이런 모습들, 혹시 여러분들의 모습 아닙니까? 다음 한번 넘겨주십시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라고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믿고 오늘 한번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한번 넘겨주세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신 것 같이라고 느껴지냐면은요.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이 지금 그림이 나오는 게 누구예요, 지금? 누군지는 알아요? 램프의 지니 알아요? 예, 알라딘 이런 거 봤죠, 여러분. 지니가 뭐예요? 램프를 이렇게 막 비비면은 펑 하고 나타나갖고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줄게 하는 그런 뭐 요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정이죠. 근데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내 기도 다 들어주시지. 그냥 램프의 지니처럼 하나님 저 이쁘게 해주세요. 하나님 멋진 남친 만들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엄청 부자 되게 해주세요. 라는 램프의 지니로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가 많다. 아린이 혹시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만약에 여러분들 한번 가정을 해보자. 내 기도를 다 들어주신다고 생각을 해봐요. 내 기도를. 그럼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모든 기도를 들어주니까 어떻게 돼요? 당첨자가 막 수백만 명이 <laughs> 생기고 아주 난리가 나죠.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혼란에 빠지겠죠. 그렇죠? 어? 여러분 만약에 이 중에서 우리가 우리 기도를 만약에 다 들어준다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이쁜 자매가 있어. 아니면은 멋있는 막 청년이 있어요. 어? 그러면은 한지우야? 그래. 그러면은 어떤 자매 둘이가 지우를 놓고 기도를 하는 거야. 하나님, 지우를 제 남편으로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막 겁나게 기도를 해요. 막 금식. 그러니까 다른 자매는 금식 기도를 이제 2주를 시작한 거야. 해갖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은 어떤 자매의 기도를 들어줘야 될까, 지우야?
제가 원하는 사람.
<laughs> 너가 원하는 사람. 그렇죠. 이게 지금 기도를 만약에 다 들어주신다 그러면 이러한 혼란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목사님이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그럼 내 기도를 들어주시게끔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이거 치트키거든요, 여러분. 다음 성경 구절 한번 띄워봐 주십시오. 여러분 꼭 이 말씀 성경 그 마음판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이에요. 자, 우리 큰 소리로 여러분 마음판에 새기십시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이것입니다. 기도에 있어서 내 뜻, 내 의, 그것을 먼저 간구한 것이 아니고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기도를 할 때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너무나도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것들을 많이 봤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선교의 역사를 보면 지금 또 선교지, 우리 이제 라오스 이제 갈 텐데 우리 아마 지금 따라가는 선교팀이 그런 역사를 볼 수도 있어요. 선교지에 가면은요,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막 일어나요. 왠지 아세요? 그곳에는 하나님 나라를 간구하고 하나님 의를 원하는 자들이 기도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이 확장을 위해서, 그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를 하시는데 거기에 정말 기도할 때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자기 욕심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아니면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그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여러분, 그 하나님 뜻과 나의 뜻이 맞았을 때 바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내 기도가 하나님 나라와 그의 뜻이 맞는지 알려면은 여러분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성경을 너무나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런 진로를 위해서 이런 어떻게 보면 뭐 자기가 대학교를 진학을 하다든지 결혼을 한다든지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먼저 성경을 놓고 성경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러면은 그곳에 답이 있고 그 하나님이 그 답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은 말씀, 기도, 찬양을 항상 우선시하며 그것을 중심으로 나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11절 한번 다시 한번 펴주세요. 여기서 보면은 우리 성경 덮지 않았죠. 목사님이 한번 여기 띄워주진 않는데 9절 10절 한번 보고 싶어요. 9절 10절 한번 볼까요? 여러분 성경을 보셔야 돼요. 자, 9절 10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여러분 부모님이 아빠 나 로버트 사줘. 그래 가져 해가지고 코브라를 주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그치? 어? 아빠 나 뭐 이거 맛있는 거 이거 사줘 했는데 전갈을 손에 쥐어줄 엄마가 어디 있냐 이거예요. 다 별거 아닌 걸 달라 그래도 더 좋은 걸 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목사님도 우리 딸이 울잖아요. 아 하고 울어요. 그러면은 계속 살펴봐요. 왜 우나? 아, 얘가 똥을 쌌구나. 또 어떨 때는 손을 갖다 대면 내 손을 막 빨라 그래요. 이건 뭐예요? 배고픈 거예요. 아, 배고프구나. 또 어떨 때는 막 울어요. 갑자기 저기 멀리서 딱 보면은 보행기 타고 가다가 어디 낑겨가지고 빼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애를 보는 아버지나 어머니 입장에서는 계속 아이에게 초점을 둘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사람인지라 우리가 24시간 계속 보는 데는 한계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시냐 이거예요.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매 순간 항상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딸이, 내 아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궁금해하시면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해서 하늘의 복을 보따리에 지고 주시려고 하는데 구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찬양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간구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은사 주십시오. 이런 능력 주십시오. 이게 하나님 나라, 그의 나라의 의를 확장하는 일이라면 하나님 나를 써주시옵소서 할 때 여러분, 정말 여러분도 놀랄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 거예요. 목사님이 신학교 때 정말 잘난 친구들 너무나도 많고 너무나도 집안적으로도 너무 훌륭한 집안에서 온 친구들도 많아서 완전 쭈구랑 방탱이처럼 꽂아놓은 보리자루처럼 학교 다닐 때 하나님께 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능력 아무것도 없네요. 저 가진 거 아무것도 없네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세요. 할 때 목사님이 사역을 하면서 뒤돌아보니까 이 모든 기도와 간구를 주님께서 채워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학업의 문제도 있습니까? 친구의 문제 있습니까? 가정의 문제 있습니까? 근데 왜 기도를 안 하십니까? 오늘 기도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조금만 입을 벌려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비가요, 제비 새끼들에게 먹이를 줄 때 어떻게 주는지 아세요? 제비 새끼들이 둥지에서요, 막 5, 6마리가 막 아, 아, 막 이러면서 막 입을 벌리거든요. 근데 어미가 막 그 애벌레나 이런 것들을 잡아와가지고 자기가 어느 정도 소화시켜가지고 날라서 와요. 그때 가장 먼저 주고 많이 주는 새끼가 어떤 새끼인 줄 아세요? 가장 크게 울며 가장 입을 벌리고 있는 새끼에게 줍니다. 여러분, 기도의 원리도 똑같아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께 진심으로 간구하며, 하나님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더 큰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그 시간이 되시기를, 여러분의 나라, 여러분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